민경 물 좀 마실?
어.
근데 내가 그만큼 다 녹여놨는데 또 언제 녹이려고. 와, 엄마 큰일 났다.
금방 녹아. 제 조명 뜨거워가지고.
내가 말한 형 죄송합니다. 어. 날 잘라고?
파워슛 쏘려면
공부할 때? 안
어, 빨간 분 잘하신다.
존나 못하는데.
왜?
아, 패스를 안 해.
그런 거 봤냐? 어. 아니야, 당연히.
같은 팀 했었거든 그때.
빨간 분 잘하신다.
아, 진짜 나간다 진짜.
아니 경수야.
저 업대 업대 형 나가야겠다.
괜찮아, 경수야 목소리가.
쓰레기더라.
땅 또 보고 왔어.
어, 네이버 안 맨날 보고 와.
저 비니 우원재
응?
우원재
우원재라고? 고창석 아니야?
아니 비싼데.
원래?
아, 면도.
오늘 이렇게 하래.
다 살찌긴 했나 봐.
너?
나 목욕탕 엊그제 갔을 때 어. 원래 칠십이, 칠십 점 나왔는데 엊그제 갔을 때 칠십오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개 많은 거야.
웨이트?
에?
웨이트?
아니 잘 안 해요. 학교 있을 때만 했지.
저걸 왜 계속 하는 걸까?
근데 근육 한번 붙으면 살도 쪄.
아 근데 좀 배 위주로 쪄가지고
술 잘 마셔?
나는 하나 끼고 올게. 나도 끼고 올게.
좋아서.
같이 갈까?
자주 먹어?
응.
맨날?
같이 갈까?
아 근데 맨날 그렇게 많이 먹진 않죠.
아니, 나 혼자 갈게.
근데 이제 곁들이는 게 많아갖고.
어.
자주 먹어 뭐.
지금 안 들어간다고 서운하지 마라.
아니, 난 너 가면 나도 갈까?
일주일에 한 개만 딱
아 근데 먹어도 과음만 안 하면 일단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데.
정정 또 뭐 올렸냐? 건강.
나이스 패스. 종강이야?
저는 저번 주에 했어요.
형 이름 뭐야? 누나?
윤세발이.
윤소발?
아, 브루클린 미안 미안.
윤세.
어이세.
인스타 오랜만에 아니 처음 시작하는 거예요?
다리. 응.
윤세. 윤세발?
바리.
어.
이거잖아. 아, 윤세발이.
왜, 왜? 야, 그거 형 거다. 뭐 하지 마.
나도 해야지.
학, 학관이 경수 형이 똑같이 생겼어. 학관이. 저 세 번째 세 번째 뭔가 학관이 더 똑같아. 위에는 모르겠고.
여기 골 여기 있다. 야, 이 경승이.
아 느낌 있어. 어 누가 여기 팔자랑 여기 느낌 있어.
어, 야, 김동수다. 와.
에어리볼 어디서 하는 거야? 저기 체육관?
어.
저 건승? 음. 거기서 할 데가 있나?
살 계속 들어왔네. 오.
이거 이거 원더다.
뭐냐? 그 정도 뭐야?
너 몰카 있는데?
나야?
아 진짜 어피트 상대만 끝난다. 바로 이제 어? 몇 천만 원 하고? 저건 몇 천만 원 개꿀이야. 나 그건 진짜 서른 살 일하기 뭐해. 바로 집을 사 대출.
어.
존나 힘들지.
와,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긴 하다. 쉬지 않고 계속 못해.
뭐 반하고 한 반 쉬고 딱 좋아 이게.
그게 잘해. 이걸 잘 다 플레이를 잘 설정하네.
방학 때도 존나 할 수 있어.
방학 때도 자주 해야지.
존나 할 것 같은데 일주일에.
일주일에 최소 한 번 할 거 아니야.
아니 월요일날도 한 번 하고 그다음에 주말에 우리끼리 한 번 하고 또 목요일날 자체 경기 한 번 나오고.
와, 씨, 성격 통했다.
그치 아니지. 맨날 하고 처먹으면 또 오지.
아, 그렇구나.
맨날 안 나오는데.
아, 웨이트 해야 되는데. 아, 씨, 우주에서 하기가 싫네.
나도 오늘 안 하자 안 하자 안 했어. 존나 귀찮아.
아니, 이게 막 저기 도시 마냥 집 아래가 헬스장이 있고 그러면 진짜 맨날 갈 거 아니야. 아, 귀찮아. 근데 저기 막 언제가 차도 없는데 어떻게 가? 아, 진짜 그 피- 피피하냐.
차 있어도 안 가.
아, 씨, 공부해야 되는데. 준현아, 어, 신청했지?
어.
언제 보는데?
십구 일 칠월.
너는 몇 점 남냐, 이번에?
나?
어.
이번에 개발서 십칠 점.
십칠 점?
백 점 만점에?
야, 십칠 점 뭐냐?
십칠 점?
합격률 몇이었냐?
어?
합격률 몇이냐?
칠.
와, 존나 빡세긴 한가 보네.
그냥 칠 퍼센트라고? 백 명 중에 일곱 명 붙네?
원래 그 정도냐?
아, 아니 이번에 이번에 엄청 빡세게 나왔어.
이번에 유독 그랬지. 우리 집, 우리도 이십오에서 삼십오인데 이번에 십오 나왔어.
작년이 사십 몇 점.
아, 씨, 이번에 진짜 족같네.
아, 존나 높지. 나 안 한 거 아니야?
아, 아홉 시 응.
응. 이거 하고 아,
몰라.
오늘 오늘 늦게 시작해.
아, 그 자전거 타면서 춤추는 거?
어, 여덟 시에 원래 시작해.
형 할 줄 알아?
나 그거 이 년 동안 대학교 때 했어.
아, 진짜?
공연 공연 맨날 다니고.
공연도 했다고?
어, 존나 쪽팔려.
그 노래 존나 존나 신나는 거 틀고.
트로트 같은 거 틀고.
나는 그게 제일 쪽팔렸어요. 우리 사물레 사물놀이 대회 나온 거.
형은 형이랑 똑같은데?
뭐?
누나? 그 느낌 있는데?
아, 고등학교.
진짜로?
어, 형이 이렇게 똑같아요. 딱 느낌이 형이 딱.
존나 이쁘지?
내가 낫지.
어?
내가 낫지. 아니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냥.
네.
진짜로. 남녀 둘 봤을 때.
아니 딱 형 보여 그냥.
딱 눈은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? 아닌가?
눈 안 닮았지.
몇 살 차이에요?
세네 살?
세네 살?
우리 누나랑 나랑 두세 살 생각
맞지? 세네 살이 맞지? 빠른이니까.
아, 아 그렇게 아 나는 또
아, 맞.
어, 빠른이니까 세네 살이 맞지?
애매하네.
애매하긴 해. 고등학교 안성고 나왔어요?
어.
아, 안성에도 인재가 있었네 있구나.
티. 오!
야, 너 플랜 매니저 하면 잘하겠다.
안성고 나왔으면 레전드. 거의 김선수까지.
나이스.
아까 이 새끼가 한강도 하나 할게요 이제.
심지어 김선수까지. 형은 무조건 붙는
아 존나 오글거려가지고 씨. 어제 그 새끼 보는 줄 알았네.
어.
신참 매니저.
어?
오!
특별체험? 특식이래.
뭐, 뭘로 왔, 뭐, 태권도 뭐.
나이스 슛!
태권도가 고등학교 소속이니까 특별 특별 전형이지.
백 명에 포함됐나?
어?
오! 끝났지 이제.
거기 끝났다.
아니 우리
한 두세 판 하고 끝나요.
또 해?
아, 이제 발목 돌아갈 것 같은데.
우리 지금 아홉 판 차지 않았냐?
야, 여기 위에 우리 집 많이 차니까 체력이 안 좋으니까.
이런 어제 풀랩 네 시간 찬 건 뭐가 달라? 그 난이 그 강도만 다르지.
아, 오늘 힘든 건 하나도 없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.
운동.
난 그냥 다리가 왜 이렇게 무겁지?
회복이 안 돼.
뛰기 싫지 않아 막? 중간에?
어, 육중하다, 육중해.
와!
너무 무거워.
어, 좀 육중해.
존나 좋다.
아, 조금 무거울 것 같아. 너무 좋은데. 근데,
아니 그 달리기 빠른 거 그냥.
아, 그래? 일단 한 번 치면 살짝 김태현처럼 달릴 것 같아.
태현이 달리기 빨라?
태현이요?
빨라요.
못 맞겠던데.
달리기는 그 광빈이가 빠르지 않냐?
아, 빠르지.
존나 빠르죠.
그, 그 양반도.
그러니까 뭐랄까, 그, 다리 구르는 cadence? 빠른 것 같아요.
그냥 가볍지 않아.
누가 빠르다고?
광빈이.
걔가 뭐가 빨라?
광빈이 빨라.
근데 걔 한 번 뛰면 체력 다 떨어지잖아. 한 번 전력 질주하면은.
안 그러는 애가 있어 근데?
박현모, 박현모 갔다 돌아오기까지네.
그러실래요? 밥 먹고 가면 돼.
수비하러.
되는 거 아니야?
밥 먹고 씻고 오냐?
아, 오랜만에 태연이랑 축구하고 싶다.
아 근데 순, 순간 그
태현 이제
저 열 시에 출근다고 요일
효과는 진짜 성민석이 존나 빨라.
열 시에
난 근데 태현이보다 그 걔가 훨씬 잘하는 것 같던데 축구.
누구?
권태현.
태현?
아니 근데 둘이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.
아, 근데
아 권태현은 약간 라민 야말 같아.
몸매도 그렇잖아.
어 야말 같아 진짜.
아 진짜 태연이는 그냥 루카쿠야.
체급 차이가.
수아레즈.
다 박아 그냥.
아, 오늘 태현이는 태현이 같네. 태현이 배달 갔다가. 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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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 어, 벌써.
바로 뛰어야
그래도 건아 형이 손이 좀 빨랐었는데.
에이. 아니, 나는 아니, 아니야.
건아 형도 왔었을 때 처음.
너무 아파. 일 년에 한 번쯤 한 번씩 보는 것 같아.
건 처음 고등학생 때.
갈, 거기 갈리려고 인천 가서.
근데 민성이 형이랑 너무 다르게 살이 많이 쪄가지고.
원래 맨날 했는데 진짜 여관처럼 잤는데 진짜.
중학교 일주일에 한 번쯤
민성이 형이 순속 넘사야. 농구 해보면 알아.
할머니가 나 왜 안 오냐고.
네, 드리블 치는
진짜?
계속, 계속 가가지고 처음 몰라요.
순속으로 드리블하는데 다 쫓아나.
딴 데 있나?
도환이 형 겁맞춤.
포항 어디였지? 포항?
성인이니까.
저번에 포항 갔다고 하지 않았나?
존나 웃긴 게 그걸 레전드라니까.
아니,
영원 때문에
마지막 대회에서
이래?
몰라요.
고삼 마지막 대회에서 자기 겁나 멋있는 것 때문에 다이빙 한다고 키퍼했다니까. 자기가 용병 빼고. 오, 쉬운 거 아니야?
아니, 나.
그때 그거였어. 현성이 형이 한창 졸업사진 찍고 인기 존나 많았어. 몰라. 그 현성이 형이.